수산공원 카페를 소개합니다. 넓은 주차장을 내리면 큰 공룡이 맞이하고 있는데요. 이곳은 두 건물이 있는데 카페와 브런치가 한 건물이고 한 건물은 동물체험 몬스터리움과 키즈카페가 구성되어 있습니다. 카페 들어가는 길 앞에 큰 공룡들이 움직이고 있는데요. 생각보다 공룡이 잘 만들어져서 신기했던 것 같아요. 카페 앞 큰 공룡을 탈 수 있는 기구와 모래놀이가 있습니다. 앉아서 사진도 찍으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. 핑크 모래라 예뻤고 아이들이 잠시 놀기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수산공원 카페로 들어가 볼게요. 들어가자마자 카페의 통창에 밝은 햇살이 들어와서 그런지 밝은 느낌의 카페인 것 같습니다. 수산공원 카페라 그런지 바닥에는 바닷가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주었네요. 1층에서는 음료와 베이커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오픈 시간은 오전 10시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바닷가 느낌은 영상으로 움직이는 건 줄 알았는데 페인팅이었습니다. 베이커리 조리실을 보니 전문가의 느낌이 나네요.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2층은 브런치를 즐길 수 있는데요. 오전 11시 오픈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2층에서 내려다보는 바닷가 카페의 view도 멋진 것 같아요. 2층은 깔끔한 느낌의 공간이었습니다. 주문하는 곳인데요. 키오스크로 주문할 수 있습니다. 2층은 전체를 한 바퀴 돌 수 있는 공간이었고요. 화장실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11시에 맞춰서 돈가스를 주문해 보았습니다. 여성 2명이 먹을 수 있는 양이고 남성 1명이 넉넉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맛있게 음식을 먹었으니 이제 몬스터리움으로 가볼까요? 몬스터리움은 큰 규모는 아니지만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구성을 구석구석 찾아볼 수 있답니다. 네이버로 예매하시면 할인된 가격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둘러볼게요. 수산공원이라 그런지 대부분 물고기들이 있었습니다. 신기한 물고기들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. 작은 연못에 금붕어가 있고 오리가 함께 살고 있어요. 5,000원 동물밥을 구매하면 물고기 밥도 줄 수 있답니다. 금붕어보다 오리가 더 잘 먹네요. 중간중간에 포토존도 있고요. 동물도 만날 수 있습니다. 거북이도 먹이를 줄 수 있는데요. 5,000원짜리 먹이는 울타리 밖에서 줘야 합니다. 동물을 만져볼 수 있는 시간도 있어 좋았어요. 마지막 코스로 아마존에 서식하는 피라루크를 소개하고 있는데요. 퀴즈와 상품도 있고 먹이 먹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. 나와서 다시 입구에 먹이를 반납하고 바로 2층으로 왔어요. 키즈카페인데요. 현장 결제한 영수증을 가져가면 키즈카페 할인이 있습니다. 큰 골프장이 가운데 있고 곳곳에 다양한 장난감이 있습니다. 기본 2시간 동안 알차게 놀 수 있습니다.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야 한다면 이곳에서 하루 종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모든 곳이 입장료를 따로 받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수산공원 카페였습니다.